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이렇게 아이유 씨만 만나면 제 고개가 숙여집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, 정말 뭐 인터뷰를 할 수가 없네요. 제가 이렇게 밑에서 봤는데, 아, 여성분들은 막 이렇게 소리 지르시고 남성분들은 다 얼었어, 이렇게. 네. 자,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동탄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 어떠세요? 소감이?
아니, 저 어제 밤에 저 친한 동생한테 문자가 왔어요.
네. 네네. 네.
동탄에 사는 친구인데 동탄에 되게 그 밤부터 막 텐트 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고.
여기, 네.
아, 그래서 <laughs> 반갑습니다.
여기 앞쪽에.
춥지 않으셨어요? 추웠죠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 그래도 이렇게 봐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이렇게 좋은 자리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추우실 텐데 우리 이제 몸을 이제 열로 데피면 별로 안 추울 거예요. 그러니까 소리 많이 질러주시고 노래 아시는 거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그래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 그래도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, 아, 이렇게 일찍 와서 기다리시는 분, 그 팬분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
일단 너무 죄송스럽죠.
아, 네.
죄송스럽고 <laughs> 너무 감사하고 저러다가 혹시라도 감기 걸리시면 진짜 <laughs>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네, 그래서 너무 죄송하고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.
네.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저희가 뭐 살짝 제가 뭐 화면으로 아까 봤는데 혹시 이런 팬들을 위해서 연말에 뭐 계획된 공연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?
아, 네, 저는 콘서트를 하기로 했어요.
네.
그래서 11월 3일부터 부산부터 시작해서요.
네.
뭐 부산, 광주, 홍콩, 청주, 서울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.
네네네.
시간 되시면 혹시 오세요.
저요?
네. <laughs> 아니에요, 진짜로 시간 괜찮으시면 놀러 오세요.
아예 안 불러줄 거면서. 아, 초대해 주시면 가죠.
초대하시겠습니다. <laughs> 12월 9일, 10일이 서울이거든요.
네.
네, 꼭 오세요. 진짜로.
무슨 일이 있어도 가겠습니다. 초대해 주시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연락을 할 수가 없어서 근데 자, 그러면 또 다른 곡들을 저희가 함께 들어봐야겠죠?
네, 그렇죠.
어떤 곡들을?
이제 댄스곡을 좀 들려드릴까 해요.
네.
예전에 제가 이 곡도 한지 되게 오래된 곡인데 너랑 나라는
아, 나 너무 좋아하는. 네, 아.
너랑 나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여러분. 뭐 알아서 박수 치니까요. 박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굉장히 신나는 무대들이 많았다고 들었어요. 맞나요? 저도 뒤에 대기실에서 울랄라 세션 분들 공연하시는 거 들었는데 아까 스태프분께서 오늘 좀 가족 단위의 관객분들이 많이 계셔서 좀 그러니까 다들 경청은 하고 계신데 <laughs> 약간 좀 조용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아까 울랄라 세션 분들 무대 살짝 들어보니까 막 엄청나게 막 열정적이시고 저도 딱 등장했는데 소리 엄청 많이 질러주시고 그러네요. <laughs> 되게 예상과 다른, 저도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차분한 마음으로 왔는데 네? 놀아서 그렇다고요? <laughs> 그래서 오늘 저도 좀 예상 밖에 신나는 공연 하고 있습니다. 다음 곡도 한번 그러면 저기로 달려볼까요? 댄스곡으로 달려볼까요? 오늘 같은 날을 무슨 날이라고 불렀죠? 무슨 날이요? 싫은 날이요? <laughs> 네, 오늘같이 좋은 날. <laughs> 진짜 좋은 날이라서 특별히 준비한 곡이에요. 좋은 날 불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물 한번 마실게요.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인데요. 마지막 곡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부르면 참 좋아요, 이 노래가. 이렇게 또 야외 공연장에서 부를 때 더 빛을 발하는 곡입니다. 올해 3월에 제가 발매를 한 곡이고요. 이런 밤에 잘 어울리는 가사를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우리 동탄에 사시는 분들 목소리는 얼마나 또 고운지 제가 여기서 인이어도 다 빼고 감상을 할 거예요. <laughs> 큰 목소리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밤편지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우리 나중에 또 이렇게 크고 좋은 축제 있으면 좋은 날 불러주시고요. 오늘 추우실 텐데 공연 관람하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유였습니다.
한 곡 더 할까요? <laughs> 한 곡 더 듣고 싶으세요? 약간 네, 좀 졸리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. <laughs> 아, 정말로 더 한 곡 듣고 싶으신 거 맞아요? 시간이 좀 늦지 않았어요? 이게 어린 친구들도 많이 보이고. 아, 그러면 제가 원래 앵콜 잘 안 하는데 <laughs> 동탄이니까 특별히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밤편지 때도 좋았는데 이 노래는 사실 조금 더 여러분의 <laughs> 도움이 필요한 곡이거든요. 좀 어린 친구들부터 이 노래 원곡을 다 아시는 분들까지 좀 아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마지막 곡으로 우리 모두 하나 될 수 있는 곡 너의 의미 들려드리고 이제 인사드릴게요. 아시는 분들 큰 목소리로 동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. 정말 너의 의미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행복한 가을 보내시고요. 혹시 콘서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아이유 콘서트에 <laughs> 와서 더 많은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큰 축제, 예쁜 축제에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유였습니다.